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이월을 시작하는 첫날이고 첫 주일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인 만큼 더욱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날마다 범사의 삶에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의 삶의 은혜와 평강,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은 이 시간을 통해 룻기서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룻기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교훈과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룻기서의 주제는 회복입니다. 무너진 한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놀라운 회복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룻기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라, 나를 마라라 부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오미, 기쁨 희락이라는 뜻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마라는 쓰디쓴 괴로움이라는 뜻입니다. 기쁨과 희락이 넘쳤던 나오미의 가정이 지금은 쓰디쓴 괴로움과 고통의 삶으로 무너졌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룻기서의 마지막 결론은 찬송할지로다, 찬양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괴로움과 고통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놀랍게 회복되어졌기 때문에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화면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슬픔과 고통이 변하여 기쁨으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우리 모두는 받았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간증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일 절과 삼 절 우리 가사를 묵상하면서 같이 한번 찬양드리기 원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아멘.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존귀하신 주의 이름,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아멘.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우리에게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주신 예수 그 이름을 날마다 찬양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룻기서의 주제인 회복에 관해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그 땅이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룻기서의 시대적 배경입니다. 사사시대의 영적 특징이 있습니다. 이에 관해 사사기를 끝마치는 제일 마지막 부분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시대에는 이스라엘의 정치 행정 제도로서의 왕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참된 왕이 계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왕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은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사사시대는 영적으로 가장 어둡고 혼란스러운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변화된 신분과 정체성에 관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해 우리는 나의 왕, 나의 주라고 고백을 하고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왕이시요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하나님의 왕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면 아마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 결과는 사사시대처럼 영적으로 어둡고 혼란스러운 삶으로, 영적으로 타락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무너진 모습이 될 것입니다. 이에 관한 구체적인 사례를 룻기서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다라고 합니다. 이 가족들에 관해 이 절에 보시면 이름들을 소개합니다. 엘리멜렉과 그 아내 나오미, 두 아들 말론과 기룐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습니다. 왜죠? 무엇 때문입니까? 일 절 말씀에 보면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흉년을 피하여 좀 더 나은 삶을 꿈꾸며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 지방으로 이민을 떠났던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올바른 선택, 올바른 결정이었을까요? 이에 관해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땅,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입니다. 이 땅에 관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말씀을 한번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입니다. 화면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아멘. 그 땅을 가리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나요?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고 합니다.
왜죠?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땅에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시기 때문에 그 땅에 있는 그 백성들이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본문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라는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돌봐주시는 그 땅에 문제가 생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에 관해 이 말씀 바로 뒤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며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하나님께 주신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미혹되어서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 절함으로. 이것은 단순히 우상 숭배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왕 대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삶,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삶을 말합니다. 그 삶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징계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 결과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함으로 땅이 소산을 내지 않는 흉년이 들게 된다고 하나님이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라는 것은 우연히 일어난 이상기후나 천재지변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삶에 관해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하나님이 징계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 앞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하나님을 떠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돌이켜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엘리멜렉의 가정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했습니까? 흉년이라는 하나님의 징계 앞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그들은 그저 이 흉년을 피하여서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께 주신 그 기업을 버리고 모압 지방으로 이민을 갔던 것입니다. 그 삶의 결과는 어떠했나요?
더 나은 삶을 꿈꾸고 갔던 그 이민이 정말 그들의 원대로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정반대였습니다. 삼 절에 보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오 절에 보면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죽었습니다. 그래서 모압 땅에서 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던 나오미가 고백을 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하지 말라. 나를 마라라 부르라고 합니다. 자신의 삶이 마라처럼 너무나 쓰디쓴 괴로움과 고통의 삶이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고 나오미는 고통 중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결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흉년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결과 나오미의 가정에도 흉년이 임했습니다. 마라처럼 쓰디쓴 괴로움과 고통의 삶이 된 것이죠. 풍족했던 삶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고통의 삶으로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이처럼 무너진 삶에 다시 회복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룻기서는 이에 관해 분명한 답을 하고 있습니다. 회복에 대한 분명한 소망과 확신을 갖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무너졌던 나오미가 회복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된 계기, 삶의 전환점이 있습니다. 이에 관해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아멘. 나오미로 하여금 회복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한 것이 무엇인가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는 회복에 관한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나오미에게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절망적인 삶 가운데 다시 한번 회복에 관한 소망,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압 생활을 정리하고 나오미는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기로 결정했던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장소만 옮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을 회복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나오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잘못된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다시 나아갔던 것입니다.
혈루증으로 고통받았던 여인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 여인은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참 용하다는 의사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면 그 의사를 찾아가서 치료를 받습니다. 그 세월이 길다 보니 치료받는 과정에 이 여인은 참 많은 괴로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를 위해 병원비로 지출하다 보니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도 다 허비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가요? 그 병이 호전되었나요? 아닙니다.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그 병은 더 중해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낙심되고 절망이 될까요? 병을 낫고자 의사를 찾아가고 많은 돈을 들여서 이제는 가지고 있는 재산도 다 잃어버렸는데 그의 병은 더 중해졌으니까 얼마나 절망적일까요? 하지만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이 여인으로 하여금 회복에 관한 소망과 확신을 갖게 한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의 소문을 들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들으면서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내 손만 대도 내 병이 나을 것이라는 회복에 관한 소망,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의 마음에 일어난 이 회복에 관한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아갔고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내밀어 만졌을 때 그의 혈루 근원이 마르고 그의 병은 깨끗이 치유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던 아, 아버지의 품을 떠났던 탕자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는 허랑방탕하여서 재산을 다 낭비했다고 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 설상가상으로 그가 머물렀던 그 땅에 큰 흉년이 들어서 그는 궁핍한 삶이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궁핍한지 십육 절에 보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기를 원했지만 누구도 그에게 그 하찮은 음식 하나 주는 자가 없었던 것이죠. 아버지의 품을 떠날 때는 많은 재산을 가졌지만 다 낭비하고 정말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완전히 무너진 고통하는 삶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탕자에 우리는 결론을 알지 않습니다. 그런 다시 온전하게 그 회복을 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무엇 때문이죠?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두 가지 말씀이 참 기억이 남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고통의 삶 가운데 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자신의 삶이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가, 그 죄를 깨닫고 회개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그 무너진 삶에서 일어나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말씀에 보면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고 합니다. 재산을 가지고 아버지의 품을 떠났던 그 아들이 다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그 빈털터리가 된 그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먼 발치에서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던 아버지가 달려가서 그 아들을 끌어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로 말씀하신 아버지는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 어떤 허물과 죄로 있어서 무너져 있다 할지라도 나의 죄를 깨닫고 다시 한번 회개하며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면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의 삶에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호세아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를 비롯한 모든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들을 향해 여호와께로 돌아가라. 아무리 무너진 삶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허물과 죄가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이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무너진 우리의 삶을 싸매어 회복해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나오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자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는 회복의 놀라운 소식을 듣자 나오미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떠났던 모압 지방을 정리하고 떠납니다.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갔습니다. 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갔을 때 사람들의 반응에 관해서 일 장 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에 이를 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떨며 이르기를 이 사람이 나오미냐. 무슨 의미죠?
십 년 넘, 십 년 전에 기업을 정리하고 꿈을 가지고 모압으로 이민 가겠다고 모든 마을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나오미가 십 년 세월이 지나서 돌아왔는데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너무나 누추하고 초라한 몰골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그 마을 사람들이 이 사람이 나오미냐 수군수군거리고 온갖 비난과 조롱의 말들을 했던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던 호세아 육 장 일 절에 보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그 삶을 도로 낫게 하시고 싸매어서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나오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무너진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돌아왔던 나오미를 향해 수군거리며 온갖 비난과 조롱의 말을 했던 사람들의 자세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바뀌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룻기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나오미가 처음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그 나오미의 몰골을 보면서 수군수군하고 온갖 비난과 조롱의 말을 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의 삶에 주셨던 놀라운 회복을 보고 그들은 입을 열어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놀라운 회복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화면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하지만 오늘 본문의 나오미의 가정을 보면 나오미의 가정은 사사시대에 영적으로 타락한 그 악한 영향을 본받지 않아야 되는데 나오미의 가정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사사시대에 영적으로 타락한 그 악한 영향을 그대로 받아서 오히려 그 본받아서 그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모압 땅으로 이민을 결정하고 떠났던 것이죠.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잃어버렸고 고통의 삶으로 무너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그분의 나라이고 그분의 소유된 백성인데 우리가 이 부분을 고백하면서도 오늘 우리의 삶에 어쩌면 하나님의 왕되심을 제대로 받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범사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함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앞에 나를 부인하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향해 거룩한 빛을 발하는 거룩한 영향력을 행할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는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아가지 않습니다. 성도는 지금 당한 삶의 현실 환경을 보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했습니다. 흉년이 들고 참으로 힘든 상황이지만 정말 그 사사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그러한 뜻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주었다면, 오직 믿음으로 살아갔다면 사사시대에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귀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시대에 세상 풍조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같이 한번 찬양드리기 원합니다.